오늘의 성경 읽기. 오늘의 성경 구절 창세기 오 장, 마태복음 오 장, 에스라 오 장, 사도행전 오 장, 사도행전 오 장 사십 절에서 사십이 절. 그들이 옳게 여겨 사도들을 불러들여 채찍질하며 예수의 이름으로 말하는 것을 금하고 놓으니 사도들은 그 이름을 위하여 능욕받는 일에 합당한 자로 여기심을 기뻐하면서 공회 앞을 떠나니라. 그들이 날마다 성전에 있든지 집에 있든지 예수는 그리스도라고 가르치기와 전도하기를 그치지 아니하니라. 기쁨으로 복음을 전하는 사도들에 대해 생각해 봅니다. 사도들이 예수님의 이름으로 말씀을 전하고 기적을 행하니 대제사장과 사두개인의 당파가 마음에 시기하고 사도들을 옥에 가두었는데 밤에 하나님의 사자가 풀어줍니다. 자기들이 죽인 예수님이 하나님의 아들이라고 하니 사도들을 없애고자 하고 채찍질하며 예수의 이름으로 말하는 것을 금하며 놓아줍니다. 그런데 사도들은 그 이름으로 기뻐하면서 날마다 복음을 전합니다. 마태복음 오 장 십일 절에서 십이 절. 나로 말미암아 너희를 욕하고 박해하고 거짓으로 너희를 거슬러 모든 악한 말을 할 때는 너희에게 복이 있나니 기뻐하고 즐거워하라. 하늘에서 너희의 상이 큼이라. 너희 전에 있던 선지자들도 이같이 박해하였느니라. 주를 위해 능욕당하는 것을 기뻐하고 즐거워하여 하늘에서 큰 상을 받는 우리가 되길 간절히 기도드립니다. 오늘의 기도. 사랑의 주님, 주님은 우리를 위해 가장 높으신 분이 가장 낮은 모습으로 이 땅에 오셔 멸시와 천대받으시고 사랑과 섬김을 실천하시고 십자가에서 자기 생명까지 주셨습니다. 지금까지는 누구를 위해서도 능욕당하기 싫어했고 누구에게나 인정받고 싶어했습니다. 이 어리석었던 삶을 아버지 앞에 회개합니다. 예수님을 전하는 복음을 위해 능욕당하는 것을 기뻐하며 전하는 우리가 되게 하시니 감사합니다. 오늘도 말씀을 통하여 깨닫게 해주시니 모든 것이 다 주님의 한없는 은혜입니다. 우리의 삶이 아버지를 기뻐하며 아버지를 영화롭게 합니다. 우리의 기도를 들으시고 이루시는 주님께 감사드리며 사랑이 많으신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